아, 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아, 더워. 열심히 쿨러를 모았습니다. 예, 모았어요. 어디에 모았냐? 배 앞에 모았습니다. 배 앞에. 앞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진열을 해놨습니다. 예, 상품 진열. 자, 여기는 깔치어 시장입니다. 깔치어 시장. 자, 씨알이 3지는 작고, 예, 4지, 5지 이런 게 뭐 많이 보입니다. 그냥 딱 봐도 뭐 그냥 명함 사이즈 뭐 오바, 뭐 오바. 우리 앞에 계신 상인께서 아까 밑에 5지 깔치 있다고, 5지, 예, 5지 깔치 꺼내라고, 꺼내서 찍으라고 하셨는데, 아, 그냥 뭐 찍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많이 잡았지. 예. 지금 통영권 나와 있는데, 아, 통영권은 근데 진짜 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물 잡기가 계속 막 10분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물 잡아가지고 잡았습니다. 예, 물을 잡아놔니까 깔치도 잡히네요. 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이만큼씩 하고 이만큼씩 하고 갈라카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철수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 깔치 이런 게 보이소. 자, 손선장 3지반, 예, 손장 3지반, 어? 3지? 깍 찼다, 깍 찼어 그냥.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깔치? 아, 나 정말 죽겠다 이거. 너무 좋아. 예, 완전 좋아. 깔치 잡으러 내일도 갑니다. 내일, 아, 오늘이 오늘 일요일, 예, 일요일 출항이는 됐습니다. 예, 8분 됐고요. 됐고, 손장 기름값만 나오면 무조건 갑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